간식을 나눠 먹어요.
이거 왜? 네. 일단 먹, 먹읍시다. 배고프니까. 먹다면? 남을 것 같아.
안 남, 안 남아야 돼.
응.
버려, 버려야 돼. 우리 주말이니까. 아니면 이거 냉동실에 얼려놔야 돼.
안 남을 것 같은데? 세 명이라.
이거 은근 많아서.
윤루비 씨 맨날 먹기 전에 허세 부리고 하나도 못 먹어.
응.
윤루비 씨.
어! 그럼 딱 깍두기 주세요. 근데 너 참 단무지야.
깍두기스? 좀 드릴까?
너무 안 맵다.
그러니까. 이거 다음이 오리지널이야?
애들 장난하는 맛 같아. 하나도 안 맵네. 근데 이거 진짜 안 맵지 않아?
오. 이건 뭐야? 얘 떡. 응? 떡이 불었어.
응. 나 이런 떡 좋아해요.
닮아서?
무슨 의미야? 다 뭉개졌다 뭐 이런 건가?
이건 하나도 안 매워 진짜.
응. 음.
하나, 둘, 셋.
<laughs> 소세지도 추가했어야 됐나?
오.
소세지 많이 없네. 먹고 싶은데.
응. 내가 발견해줄게.
없어 없어.
추가할 거야.
응.
자자자. 응, 제거.
오. 아, 그 막 소세지면 어떡해요. 그럼 어떡할 거야?
반띵해.
<laughs> 아니, 다 먹어요. 가위바위보.
응, 뭐. 왜? 아! 아, 물 가져오는 건 줄 알고 컵 없는데요? 라고 하려고 하는데. <laughs> 그거 한번 보여줘, 이렇게 머리 이렇게. 뚜두두두두루루. 이거 뭐야? 음.
원래 이거는 세게 빠르고 탁 이렇게 탁 쳐야지 안 아파요.
가위바위보.
아! 뭐야?
여기다 버려?
뭐야, 바위 깬 거 아니야? 진짜 개 아프네? 어.
가만 안 둬.
그거 알아? 양옆에서 뇌를 흔드는 것 같아.
음. 음.
우리 그물도 없나?
뭐? 이따 제이비도 먹어. 응? 나 아빠 소시 안 좋아해.
안녕하세요, 비니예요. 아, 몸으로 에이에스엠알해? 왜 이렇게 몸으로 흔드는 거야?
다시.
아!
알았어.
이거 되게 수치스럽다고요.
안녕하세요, 루비예요.
이게 집중할 일이야.
잘하는데? 어, 여기 애자떡 여기. 왜?
배불러.
애자일. 애자이.
아, 이상하잖아.
걸렸어, 엎드려. 어, 엎드려.
사람들 진짜 못된 말 쓴다. 애자가 뭐야, 애자가.
아, 왜 엎드려?
애자일.
응?
사람 이름인데요?
애자 누구예요?
그리고 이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야, 업무 방식.
응.
무슨 방식이야, 그게?
우리가 하는 방식.
엉망진창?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껍질 먹어.
생겨, 생겨.
맛있겠다.
좋아 보네.
음, 음. 아, 잠깐. <laughs> 뭘 본 거지? <laughs> 뭐 계란 언제 여기 와 있었지? 아, 아, 그거. <laughs> 아, 진짜인 줄 알았잖아. 여기도 있다.
아, 새끼 친 거?
네, 더 주먹밥 하나 빨리 먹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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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가위바위보. 어, yes.
근데 왜 비니가 먹었어요? 왜? 진 사람 먹는 거 아니에요? 나 줬잖아요.
줬잖아요.
엎드려. 엎드려. 소개 부탁해요. 이거 뭐예요?
소개해주세요. 아, 이거요? 이거 요즘 유튜버에서 엄청 핫한 매운 과자예요. 매운 과자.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해골바가지 모양이 있고요. 여기 안에 보면은 이 과자, 이게 그 과자입니다. 그리고 미션을 성공하면 이 종이를 딱 열면 미션이 성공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이렇게 해야 돼요, 손. <laughs> 크레브라는 유튜버들이 활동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는데 우리 뭉선 씨가 유튜버기 때문에 거기서 이제 무슨 캠페인이 있는지 확인을 해보다가 크레브 챌린지에서 매운 과자 먹기. 네? 한번 도와줘요.
크레브라는 사이트에서 회원가입을 하고 신청만 하면 이렇게 갖다 줍니다.
음. 네.
미션은 이거를 먹고 오 분 동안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티기인데 혼자 원래는 다 먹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먹는데 우리 너무 뭐 많은 거 아니에요?
이거를 혼자 다 먹어야 되거든요.
아, 이, 원래는 성공하면은 뭐 상금이 오.
원래는 십만 원.
그럼 혼자 하고 저희한테 돈을 나눠주세요.
먼저 먹기.
어.
아, 먼저 먹기?
먼저 먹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나 떨려. 어, 이거 뭐라고 떨려.
의리 게임인 거 알죠?
아, 먼저 먹기면 의리 게임이라고? 그럼 조금만 먹으면 돼요? 먼저 먹는 사람이?
응.
그치?
마지막에 다 먹어야 돼요.
먼저 먹는 사람이 지금 지는 거예요.
응, 맞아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럼 나 먼저 먹는 거죠?
아니, 제가 먼저 먹, 졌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먼저 먹고, 먹고,
아니잖아.
아, 원래 지금 뭔가 저 흐름이 이상해. 혼자 다 먹어야 되는데 저희 포기했어요.
혼자 먹어야 되는데, 포기했어요, 일단.
십만 원. 어, 뭐야 이게?
어, 냄새!
봐봐.
어, 뭐야, 이거 먹으면 안 될 것 같은데?
무슨 냄새야? 약간 막 뭐, 뭔가 썩은 냄새 아니에요?
어.
이거 꺼내주세요.
아, 이거 잠깐, 아, 잠깐, 이거 하나, 하나만 더 해도 어, 이거 뭐야?
육포 아니야? 아니 이거 약간 육포 썩은 것 같아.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연탄재야.
그거, 그거 손가락 빨아봐봐요.
근데 뭐 그냥 먹었을 때 모르겠어. 아, 이게 나중에 오나 봐.
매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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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작해. 아니 우리 근데 타이머 오 분 재야 되잖아.
잠깐, 어, 나 매워?
빨리 해, 장난하는 거 아니야? 빨리 해, 장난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카메라 잠깐만요. 시계 어디 있어요?
Two thousand years later.
너무 무서운데? 그 정도야?
아 지금 혀가 얼얼해. 한번 우리가 맛을 표현해주자. 잠깐만.
우리 짠해요, 짠.
하나, 둘.
진짜 원매요. 뭐 잭이 없어요?
짠! 어, 배신한 게 없어? 하나, 둘, 셋. 아! 맛이 이상해. 뭔가 어 맛없어.
몰라, 지금은 매운지 모르겠어.
그러니까 처음엔 몰라.
와.
어 맵다.
어, 뭐야 이거?
와. 와.
아, 목 너무 따가운데?
근데 우리 한 이 차전 또 가야 돼.
어? 아니야.
아니 와 <laughs> 잠깐만. 근데 우리가 지금 진짜
아, 야, 너무 따가워.
잠깐만 십 분.
내가 지금
먹을 때 이쪽 안 씹고 이쪽만 씹었거든요? 근데 이쪽 혀가 다 썩은 것 같아 지금.
아니 근데 우리 이거 그래도 협찬 받은 건데 반은 먹어야지.
가위바위보에서 먹읍시다.
저 못 먹어요.
가위바위보 해 빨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와.
와, 이거 한 입에 다 넣은 사람 뭐야?
그니까 미친 거지.
그거 맛있는 것도 아니네. 그냥 이상하네. 그 닭발 매운맛이랑 달라.
근데 이게 맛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 맛이 너무 없어. 아, 귀 아파.
약간 지금 그런 기분이야. 왜? 잠깐 살짝 미션 왕실패. 아니 어때요 지금? 나 지금 너무 속쓰린데?
나는 근데 뭔가 여, <coughs> 여기에 있는 것 같아. 아직 여기까지 안 가고.
아
어, 탈락.
뭐야? <laughs> 저희는 왕실패했습니다.
아, 요구르트도 매워, 씨.
자, 이제 한마디씩 해주세요, 마지막. 엔딩.
일단 공짜라고 해서 협찬을 받긴 받았는데 너무 무모한 짓인 것 같고.
나쁘지 않네요.
자, 이제 가봅시다.
저 먹어볼게요.
어, 썩 나쁘지 않네.
고고!
저희가
이거 한 입 먹어봐요.
이게 항상 하는 거죠.
그 다음 조회.
작은 거. 이거 두 개 드시게요?
이게 뭐죠? 어?
하나 드세요.
아니요, 두 개, 네, 두 개 먹어야 돼요.
두 개, 두 개 먹으라고 안 했어요? 먹어도 돼요?
네.
얼굴 안.
죽는 거 아니야? 잠깐만. 에? 어. 나도 먹어볼래.
어, 어.
아, 이게, 아, 잠깐만. 이게 매운 느낌이 아니라.
아, 이제 지금 해야 돼. 여기서 너무 매워할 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먹 이건 먹어야 돼.
아니, 그건 오바야.
알았어, 알았어. 이거, 이거, 이거.
아. 아, 너무 매운데?
이거 이거 한 오 분 아, 앉아요.
아!
준 앉아요. 오 분 동안 이거 못 벗어나요. <laughs> 어, 왜?
나는 챌린지를 안 할 거예요.
아니, 앉으세요. 그 다음 제 <laughs> 자, 여기 참여하신 분들에게는 사탕을 드리고 있어요.
어. 너무 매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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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요구르트, 요구르트 증정식.
아.
어. 그러니까 구역질 나고.
자, 이제 제이비.
그 다음 갈래. 그 다음.
만 원.
이거 좀만 더 줘요. 투피스인가? 잠깐만, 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죠?
그, 그 가루까지 먹어야 돼요.
자, 여기.
안 돼요. 일 분은 참아야지.
이거 조금 더 먹으면은
귀가 약간 빨개진 것 같아요.
어때요?
한마디 해주세요.
한마디 해주세요. 아, 끝이에요?
어떻게 매워?
요거트 좀 줘!